네, 안녕하세요. 일월 이십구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. 어, 금요일날 어, 반등이 있었죠. 어, 언급을 드렸던 사공삼 강하게 거래량을 동반해서 강하게 올렸고, 어, 사만 이천팔백까지 올라왔습니다. 사만 이천팔백은 어, 매물대적인 측면에서 좀 앞전에 하락하기 이전에 좀 횡보를 탔던 곳, 매물대가 어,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, 일봉상 이십이 평 음, 이런 부분 이십이 평과 육십이 평의 어떤 그런 이평에 대한 어떤 그런 어, 저항력이 작용하는 곳이다. 현재는 일봉상 이평 테스트가 완료가 되었고, 어, 이십이 평 아래에서 마감을 했지만 현재는 좀 어느 정도 반등을 하고 있는 모양새인데, 어, 사만 이천팔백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해준다면, 어, 시간봉 정도 종가 마감을 해준다면, 어, 추가 상승이 있지 않겠나. 어느 정도, 어, 조정장이 어느 정도 좀 마무리되는 어떤 그런, 어, 단계에 위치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매물대적인 측면을 한번 본다면 사만 이천팔백은 상당히 좀 중요한 매물대다 라고 언급이 되고, 최종적으로는 사만 삼천육백에 대한 돌파가 좀 있어줘야 된다 라고, 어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현재는 전체 하락분의, 어, 삼팔이, 전체 하락분의 삼팔이 구간에서 현재 좀 눌리는 모양새, 매물대적인 측면과 하락분의 되돌림 삼팔이 구간에서의 어떤 그런 저항력이 현재는 좀 작용을 할 수 있, 하고 있다라고, 어, 볼 수가 있고, 완전히 현재, 어, 조정장이 끝나고 상승장으로 전환을 하려면, 어, 사만 이천팔백 위에서 어느 정도 좀 종가 마감을 해줘야 되고, 결과론적으로는요 사만 삼천육백 그 다음 매물대적인 측면, 여기가 앞전부터 좀 중요하게, 어, 볼 수 있는 그런 가격대다. 아, 여기를 개인적으로는 좀 올려놔야 되지 않겠나라고, 어, 일단 생각이 듭니다. 어, 주봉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으로 마감을 했다. 아래 꼬리가 긴 망치형 캔들로 마감을 했고, 전주보다 거래량이 좀 증가를 하고 마감을 했다. 매수세가 어느 정도 좀 많이 나온 어떤 그런 모양새를 볼 수가 있고, 어, 이번 주 일단은 하이켄아시가 양봉으로 진행 중이다 라는 부분, 어, 이런, 어, 구월 달부터 올라오던 이 상승장의 어떤 그런 추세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조정이, 에, 진행이 되었고, 어, 이번 주에 하이켄아시가 또 양봉으로 마감을 해준다면 요거는 이제 조정으로 끝나고 다시 한번 더 상승하는 모습을, 어, 좀 볼 수 있지 않겠나라고, 어, 생각이 듭니다. 어, 반대로 하락 관점을 또 보자면, 어, 직전 저점 여기 올라오면서 상승하면서 눌림목 자리였죠. 사만 천사백에 대한 이탈이 있다면 어, 저점부터 올라오는 요런 단기 상승 추세선, 단기인지 장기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요 오비 라인에 대한 이탈이 있다면 어, 단순히 기술적 반등으로 좀 해석을 해야 되지 않겠나. 삼팔이에서 눌리는 부분이 여기를 넘지 못하고 이, 이 추세선에 대한 부분이 깨진다면 어, 여러가지 측면에서 어, 조정이 어, 진행 중이다, 조정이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환경은 안된다. 어, 이 부분을, 이 추세를 지켜주면서 어, 사, 사만 이천팔백에 대한 돌파가 우선적으로 일 차적으로 있어야 되고, 추가적으로 사만 삼천육백에 대한 돌파, 이 부분 중요하게 봐야, 봐야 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현재 일봉상의 어떤 구름대 안에서 현재 좀 갇혀있는 모양새인데, 어, 사만 삼천육백은 올라온다면 또 구름대 상단 위로 완전히 올라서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내용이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방심을 하면 안되겠다. 사만 삼천육백, 육백에서 칠백 요 라인입니다. 중요한, 어, 매물대적인 측면이 있는 곳입니다. 여기를, 여기를 올라선다면, 어, 조정은 끝났다라고, 어, 생각이 들고, 일 차적으로는, 어, 사만 이천팔백, 어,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올라선다면, 어, 좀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다. 어, 조정이 끝나는 단계는 사만 삼천육백 위에서 좀 종가 마감을 해줘야 되지 않겠나. 이런 부분은 일봉 기준입니다. 오늘 뭐 사만 이천팔백 위에서 종가 마감 해주고, 뭐 여기 삼팔백 불 정도 어떤 좀 개입, 개입이 있는데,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, 어, 어느 정도 좀 매물대적인 측면을 해소를 하면서 이탈하지 않고, 어, 버텨준다면 충분히 사만 삼천육백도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아래로 눈여겨봐야 될 가격대는 사만 천사백, 위로는 사만 이천팔백입니다. 이런 부분은, 어, 참고를 하시고, 어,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차트는 어느 정도 좀 변곡이 되었다. 어, 변곡이 되었다. 삼팔이까지 올라온 부분이 더 빠지지 않고, 어, 여기서 반등을 좀 해서, 어, 여기서 사만 이천팔백 위로 올려놓는 어떤 그런 모습이 현재는 있어야 되겠다. 어, 강한 저항대가 현재는 작용 중이다라는 부분. 사만 이천팔백 위에서 올려놓고 종가 마감 해준다면 일봉 이십이 평 위에 올려놓고 마감하는 그, 어, 상황이 나옵니다. 어, 이런 부분들은, 어, 상승을 위해서 반드시 좀, 어, 필요한 내용이다. 여기서 테스트가 끝나고, 어, 또 빠진다면, 어, 조정이 끝났다라고 단정을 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. 예, 예, 이런 차트적으로 본다면 어, 그렇게 보입니다. 롱 관점이신 분들은 사만 이천팔백 위에 아, 어느 정도 한 시간 종가 마감을 한다면 어, 어느 정도 단기 관점에서 롱 관점으로 진입해 볼 만하다라는 부분. 어, 요 상승 추세선 요 부분도 눈여겨봐야 된다. 현재 이런 부분. 예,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.